저는 정말 너무 신기해요. 임영웅 콘서트 갔다 온 사람을 처음 봤거든요. 저는 어떤 연예인을 좋아하고 이러면 그냥 저 사람은 괜찮다. 저 사람 이 정도지 그 사람을 막 이렇게 찾아보거나 또 뭐 그런 거는 또 사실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면 아 진짜 한유미는 메마른 그 <laughs> 인생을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.
음. 그러니까 콘서트 티켓을 40분 만에 42분인가 45분 만에 들어가서 2층을 예매했어요.
야, 임영웅 씨 이거를 봤으면 좋겠어요. 아니, 행사비 1억을 줘도 임영웅 콘서트 간다고 하니까, 아, 저는 100만 원 줘도 <laughs> 저 그냥 일을 하지 콘서트 안 가거든요.
아, 아, 가야 돼.
<laughs> 예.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대단한 팬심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런 게 대한민국이 너무 좋죠.
음.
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볼 수 있고.
야, 제일 좋은 게 그거예요.
예, 그거예요. 예, 우리는,
오, 저랑 너무 반대. MBTI F예요? 성격이 되게 감성적이에요?
그래요. 맞아요. F예요. 예.
그러니까 저는 T거든요. <laughs> 저는 T여서 현실적이고 이러거든요.
너 T야?
예, 나 되게 되게 그래요.
<laughs> 그렇게 안 보이는데, 언니도.
어, 저는 F랑 조금 섞였는데 T에 가까워요.
F로 보이는데. 어, 아.
T에. 저는 현실적이고 그리고 또 좋은 게 없어요.
그리고 먹을 거 많아서. 어,
근데 아까는 안 먹어도 살이 찐다던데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예요?
어머, 언니 앉아서 배달의 민족으로 너무 먹을 게 너무 많아.
아, 진짜요? 맛있는 게 많기는 해요.
어.
저도 속상해요, 그래서.
아, 속상해. 나 배달의 민족이 너무 먹을 게 많아가지고 속상해.
배달의 민족도 그렇고 나가면은 또 많고 저는 배달을 사실 잘 안 시켜가지고 예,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떡볶이 수요일 날마다 시키고 애들이 떡볶이 좋아해서 그 다음에 한 몇 달에 한 번씩 치킨이나 피자 한 번씩 시켜주고
어. 아, 언니는, 음, 아하. 그럼 뭐, 딱 정석적인, 예.
그리고 예, 뭐 그 정도예요.
어.
그래서 나가서 먹거나 아니면 해 먹거나.
전 잘 안 나가거든요.
어,
예, 그러면 이제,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집에서 이제 다 하시긴 하시는데, 어머니가 이제 놀러 가시고 이러면은, 제가 또 이렇게 막 뭐 하는 걸 안 좋아해요. 아, 잘 못하긴, 어머니가 있으니까 잘 이제 안 하거든요.
음, 음.
그러면 이제 애들이랑 뭐 시켜 먹을까? 어,
의외로 또 철이 없는 그 엄마네요. <laughs> 임영웅만 좋아하는.
맞아요.
아, 예,
그러면은 이제 뭐 애들이 뭐 치킨 시켜 먹자 그러고, 요즘에는 또 우리 아들이 마라탕에 꽂혔어요.
예.
그래서 막 마라탕!
아,
막 이러고.
야, 제일 맛있게 먹은 게 있어요? 한국에 와서?
저는 치킨을 되게 좋아해요. 예.
의외네요.
그래서 치킨만 하면은 양념치킨만. 네네.
양념치킨만.
양념치킨 진짜 좋아해요.
아, 진짜 살찌는 것만 좋아하네요.
예. 그렇다고 해서 뭐 브랜드별은 안 따지고 양념치킨이면 돼요.
안 따지고 그냥 양념 맛이.
네, 양념. 아, 그거 달달한 맛이.
한 마리를 혼자 다 드세요?
예.
아, 그래요?
예.
아, 그러면은 김정일이를 왜 욕해요?
뭐,
인삼 잘 먹었구만. <laughs> 아니, 김정일이 때문에 살이 쪘다 해놓고서는, 아니, 통닭 양념치킨을 한 마리 다 먹으면 우리는 네 식구에서 먹는데, 예, 우리는 반반을 시키면 세 명이서 먹거든요.
어, 진짜?
저는 거의 안 먹어요, 치킨.
아, 대부분 성인이 언니 치킨 한 마리 먹는 거 아니에요? 아닌가?
우리 집은 그러지 않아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아니, 이때까지 김정은을 욕하고 김정일을 욕하더니, 아, 이 사람이 <laughs> 진짜 이 볼수록 이상한 사람.
어, 그렇고.
아니, 오늘 토크가 되게 원래는 인터뷰하는 건데, 우리 오늘은 되게 토크 형식으로, 예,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재밌. 아,
치킨 한 마리를 다 드세요. 한 끼에.
아, 됐어. 종종 할게요. 아니, 다 못 먹고.
아니, 편집하지 마세요. <laughs> 예.
아,
먹을 게 진짜 많아서 좋기는 해요.
맞아요.
저는 또 곱창 이런 걸 또 되게 좋아하고.
아, 아, 나 그런 건 또 안 좋아하는데.
예, 닭발 이런 거.
어, 곱창. 아, 안 좋아해요.
안 좋아해요?
그냥 치킨.
어머, 술안주 너무 좋잖아요.
어, 제가 또 얘를 술을 또 안 먹어요, 언니.
아, 그래요?
예.
참 별나다. <laughs> 술 좋아하게 생겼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뭐 치킨 하면은 이제 뭐 맥주랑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저는 먹으면 맥주 한 잔도 거의 다 안 먹어요.
음. 왜 원래 못 드시는 거예요?
어, 그러니까 뭐 북한에서부터 이제 술을 안 먹다 나니까 여기 와서도 굳이 이 쓴 거를 먹어야 되나?
음.
뭐 이런, 예, 그럴 바에는 그냥 치킨 한 조각 더 먹으면 좋지 않을까?
음. <gasps> 어머, 소주의 단맛을 모르시는구나.
예. 어, 소주 너무 써, 언니. 어, 목이 안 넘어가.
<laughs> 의외로 애기애기하면서.
<laughs>
그리고 또 치킨 제일 좋아하고.
응.
또 뭐 있어요?
그 다음에 밥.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. 남들은, 아니, 그러니까 남들은 뭐 빵이나 뭐, 아야, 뭐 대충 뭐 이건 먹고 한 끼 때우자.
어, 어.
이렇게 하는데 저는 밥하고 고기가 있어야지만 이제 한 끼가 됐다.
어, 응,
아, 나 언니 딱 웃긴 소리 하나 할까요?
예, 예,
예전에 공연을 갔는데 호텔 조식을 먹으러 갔어요.
예.
근데 다 있어. 다 있는데 고기가 없는 거예요.
음.
아니, 왜 호텔 조식에 왜 고기가 없냐고.
조식에 고기 없을 수 있죠.
아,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언니?
아니, <laughs> 그 있어야 되나?
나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.
어, 예, 어,
언니, 아니 생선 쪼가리도 있고 야채도 있고 뭐 그 뭐라 해 시리얼도 있고 빵도 있고 있는데 뭐 어떻게든 불고기 정도 하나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. 음, 예,
그러니까 저는 고기에 되게 또 이렇게 집착을 많이 해요.
음,
제가 불교 행사를 가도 고기 주는 불교는 되게 좋아해요.
예. 불교 고기 줘요?
고기 안 주잖아요.
응.
어.
그럼 어떻게?
아, 그러면 속으로 막 뭐라 하죠.
그럼 싸가야지, 고기를.
근데 불교 행사를 어딘가 갔는데 거기서 고기를 주는 거예요.
예.
막 이 불교 너무 괜찮다.
어, 불교 고기 주는 데도 있어요.
있어요.
어머, 어머. 나중에 알려줘요.
알려줄게. 근데 이번 연도에 우리 있을 때는 안 부르더라고 거기서.
응, 응, 고기 많이 먹었구나, 순경이가.
내가 너무 많이 먹은가 봐요. 근데 내가 그랬잖아요. 막 이거 왜 저식에 왜 불고기, 이거 불고기라도 하나 있어야지.
어, 예.
그러니까 같이 간 언니가 뭐라 하냐면 그러면 너 이거 저거 뭐야 호텔 사장님한테 제의해라.
응, 응, 응.
고기 하나라도 넣으라고. 못했잖아.
그래, 또 그럴 만한 용기는 또 없었죠.
<laughs> 없었지. <laughs>
그래서 아침 조식을 먹었어요, 안 먹었어요?
먹었어요, 그래도. 그러면서 하루 종일 계속 투덜댔어요.
응.
왜 이거 호텔 조식에 고기가 없냐고.
음.
근데 다른 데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이야, 그렇게 고기가 좋아요?
아, 예, 저는 고기.
그 북한에 있을 때도 좋아했어요, 고기를.
저 좋아했어요.
근데 못 먹어서 어떻게 했어?
그러니까 못 먹었으니까 여기 탈북하길 잘했죠.
아, 그러니까요.
어.
그거는 그러네. <laughs> 어, 되게 신기하다.
<laughs> 그러니까 소고기보다도 저는 돼지고기 막 이런 게 좋더라고요.
어.
음.
아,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어쨌든 저는 되게 계속 김정은, 아니, 김정일 때문에 이렇게, 저 이렇게 됐어요 해가지고, 아, 그래, 그 인삼의 그 어떤 부작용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전혀 아니네요.
<laughs> 어, 어, 어. 아,
어, 밥 주워하고.
그냥 식성이 좋았습니다.
예, 예.
<laughs> 아,
<laughs> 그러면은 다이어트 하려고, 아, 지금도 하고 계신다죠?
아, 그러니까 뭐 1년 365일 말로는 다 다이어트 하는데 뭐 입이 말을 안 듣으니까.
음, 음, 음. 음. 그러면 어디에 내가 만약에 여행을 갔다, 여행을 갔는데 또 거기가 없다 하면은 여행을 많이 다녀보셨어요?
어, 여행은 가도 이제 거기는 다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이제 왜 대한민국 그 호텔에 갔는데 왜 조식에 고기가 없냐 이거죠.
음,
다른 뭐 해외 나가도 아침에 조식에 다 고기가 있던데.
음.
그래서 이제 하는 뭐 여행은 뭐 베트남도 갔다 오고 태국도 갔다 오고 일본도 가고 잘 가요 저희가.
아, 예.
그러니까 1년에 한 번은 이제 애들이랑 데리고 이제 겨울 방학 때는 나가자 제가 이런 걸 좀 많이 해요.
음.
그래서 예, 어머니랑 같이 애들이랑 같이 나가려고 하는 편이라서 잘 나가긴 해요.
여행을, 예. 되게 그래도 잘 살고 있네요. 저는 애들이랑 해외 나가본 적이 없어요.
아, 이제 나가면 되죠, 언니.
어, 그래서 우리도 지금 언젠가는 해외 나가서 또 애들이랑 여행하고 싶다 하는데 또 여행을 하면은 또 어때요?
<laughs> 음.
우리나라에서 또 열심히 벌어가지고 또 여행하고 하면 힐링이 되겠네요.
근데 여행 가서 돈을 많이 써야지 좋더라고요.
음.
일단은 돈 쓰러 가는 거예요. <laughs> 돈이 없으면은 여행도 힘들어요. <laughs>
나 오늘 인터뷰가 되게 <laughs> 네.
그리고 여행은 언니 가족이랑 가는 것보다 친구하고 가는 게 좋더라고요.
어, 어. 아,
예. 가족은 좀 안 맞아.
아, 나도 그래서 그게 걱정이에요.
어.
어.
그리고 애들이 아무리 다 컸다 그래도 챙겨줄 게 너무 많은 거예요.
잔소리해야 되고.
막 고등학교 1학년이고 뭐 중학교 2학년이래도 쟤네가 알아서 옷이랑 입고 뭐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정리정돈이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냥 엄마가 줄 때까지 앉아서 핸드폰 틱톡이나 보고 있고 그냥 이거 입어 하면은 입고 앉아서 또 틱톡 보고 또 저녁에 들어오면 씻어라 하면은 씻고 또 앉아서 틱톡 보고 때리고 싶죠.
정리정돈. 응, 응, 응. 각 쳐맞아야지 뭐. <laughs>
지금 언니 내가 여기 방송이니까 가만히 있지 사실 뭐 거기서는 욕하죠.
응, 그렇지.
예, 그래서 아 그냥 여행은 친구랑 가는 게 제일 좋다.
맞아요. 예, 응, 어, 어, 예,
어머니하고도 안 맞아요. 우리 어머니는 이렇게 북한에서 교사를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제 보면은 잔소리가 많아요.
예, 응,
저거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좀 이렇게 해주지. 이런 거.
응, 어.
그래서 또 그것도 안 맞고.
어, 그러니까 어머니한테는 순경 씨가 아직은 그 아이 같고, 순경 씨 그 자식들한테도 아직 잔소리 하는 것처럼 어머니도 그렇게 하시는구나.
예. 그래서 아 그냥 친구하고 여행하는 게 제일 좋구나.
음, 음. 순경 씨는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예요?
저 쇼핑할 때.
아, 쇼핑할 때. <laughs> 쇼핑할 때 제일 행복해요?
<laughs>
아니, 주로 어떤 거로 쇼핑하세요?
저 되게 이렇게 막 샬라 요렇게 이렇게 이쁜 거 귀여운 거 되게 좋아해요.
아, 옷 쇼핑을, 어디서 주로 하세요?
예, 옷 쇼핑 이런 거. 인터넷.
인터넷 쇼핑을.
예. 그러니까 이게 나가서 쇼핑하기에는 제가 좀 이렇게 있으니까 몸이 있으니까 맞는 게 없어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뭐 빅사이즈나 이런 데서 예, 그런 쇼핑 이런 보면서
네. 아, 쇼핑할 때 가장 즐거우세요.
예. 아, 근데 이게 또 <laughs>
아, 그렇구나. <laughs> 아니, 여러 가지로 되게, 근데 너무 평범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잘 적응하면서. 아직까지 뭐 적응하는데 뭐 좀 어렵다던가 그런 것들이 있어요?
사실 뭐 이제 아까 외모적으로나 이런 데서 많이 스트레스 받기는 하는데 그다지 제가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았으면은 뭐 뺐겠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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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뭐 어떻게 해서든 아니면은 뭐 나오지 않았다든가 없어졌다든가 아니면 혼자서 뭐 알았다든가 뭐 그런 뭐 우울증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런 게 있었긴 했겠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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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우울증도 잠시 잠깐 오긴 했었어요. 예.
어,
근데 그게 안 나오면은 나만 힘드니까.
응, 응, 응,
근데 내가 보면은 내가 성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와서 또 언니들이랑 같이 어울리고 이러면은 빨리 없어지긴 해요.
응. 어, 되게 낙천적이고 좀 그런 것 같아요.
예.
좀 저 수다 떨면은 그런 게 없어지긴 해요.
스트레스 또 덜 받고. 아, 그래요?
예. 그러니까 수다를 안 떨면은 되게 그런 게 쌓이고, 근데 나와서 이렇게 뭐 언니들이랑 얘기하고 활동하면은 그런 게 또 싹 없어지긴 해요.
예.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자녀분 아들, 딸 두 명 있고 어머니하고 남편은 저기 북한이 아니고 저기 중국에서 그 한족분이신데 여기서 이제 잘 살고 계세요?
네, 아들, 딸. 응. 데려왔어요. 예. 네. 네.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. 회사, 예.
음.
박스 만드는 회사에서. 예, 뭐.
그 언어랑 이런 거는 괜찮으세요?
그런 거 좀 힘들긴 해요. 지금 온 지가 코로나 터지기 전에 왔거든요.
그 순경 씨 남편은 되게 귀여워하죠, 순경 씨를.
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뭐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저보다 더 조그마니까.
<laughs> 진짜.
<laughs> 내가 귀여워해야지, 언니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아니, 왜냐면 뭐 잘 또 먹고 또 토실토실하니까 되게 귀여워할 것 같아가지고, 그렇진 않구나.
내가 더 세요, 언니. <laughs>
저는 이제 오늘 그 되게 인터뷰가 아니고, 어떤 그런 편안한, 완전 편안한 친구, 그냥 방송이 아니고 이런 친구랑, 너 요즘에 어떻게 사니?
음,
하고 물어보고, 저 언니 어떻게 살아요? 뭐, 이렇게 주고받고 되게 근황을, 잘 들은 것 같아요.
음. 아,
우리 순경 씨는 어때요?
저도 언니가 그때 옛날에 저한테 했던 말이 기억나거든요.
내가, 조마조마해. 무슨 얘기했어요?
아, <laughs> 아니, 언니가 저한테 제 손을 보면서, 너무 귀여워.
네. 맞아.
막, 언니, 어.
뭐 너무 귀여워.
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내가 언니 보고 귀엽다 해야 되는데, 언니가 내 손을 보면서, 어머나, 나 너무, 너무 귀여워. 막 이랬던 게, 맞아요.
애기 소원 같아.
기억나요, 언니?
기억은 안 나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네요.
그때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가지고, 아, 진짜, 저 언니, 내가 귀엽다 해야 되는데, 언니가, 내가 봤을 때 언니가 귀여운데, 언니가 나보고 귀엽다 한다고?
어,
이런 생각이 나거든요.
응, 응.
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진짜 오랜만에 뵈서, 예.
오랜만에 와서. 예. 그리고 또, 끝으로 우리 주성하TV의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려요.
주성하TV 구독자 여러분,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네, 남포에서 온 방송 아나운서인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어쩌다가 왜 이렇게 앞정말이 나옵니까?
너무 저는 즐거웠습니다.
<laughs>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두서없는 얘기였지만 그래도 탈북민이 한국에서 정착하면서 이렇게도 정착을 하는구나, 다양하니까요. 그 다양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